예를 들어서 이 길 때문에 옆집하고 분쟁이 생겨서 다들 뭐 살기 싫어 가지고 또 떠나는 경우도 내가 봤거든. 안녕하세요. 귀농귀촌 사이다tv 김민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기는 전원주택 단지를 설계하고 또 직접 동생하고 집을 지어서 분양하는 현장입니다. 8채를 지을 건데요. 지난번 영상을 보시고 오신 분 중에 요 위에다가 35평 또 바로 옆에 30평짜리 집을 지어 달라고 해서 건축을 할 예정입니다. 여기에서 집을 짓기 위해선 도로가 상당히 중요한데요. 그 도로 부분 지난번 영상에서 조회수 100만 뷰가 넘었습니다. 영상이 삭제되어 없는데요. 그 도로의 중요성을 알리고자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한번 보실까요? 요즘 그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농촌에서 이제 도시로 막 갔다가 이제 막 이제 농촌으로 내려오거든. 이럴 때 이제 농촌에 와서 땅을 사가지고 집을 지으려고 하는데, 근데 참 보면은 땅 때문에 분쟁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일어나는데 정말 그런 거 보면 너무 안타까워. 그래서 박 PD, 우리 있잖아, 이 도로의 중요성을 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. 그래야지 땅을 사는 사람들도 그 부분을 정확하게 좀 살펴보고 땅을 사지 않을까. 예를 들어서 이 길 때문에 분쟁이 생겨가지고 옆집하고 분쟁이 생겨서 다들 뭐 살기 싫어 가지고 또 떠나는 경우도 내가 봤거든. 그래서 그런 일은 없어야 되니까 도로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얘기 한번 해보자고. 자, 제가 여기 서 있는 곳은 도로 부분입니다. 이 도로 바로 옆에 보시면 여기에 이제 35평 계약이 완료된 것입니다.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공사가 진행될 예정이고요. 그 다음 여기에 또 이제 30평을 지을 예정입니다. 여기도 계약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제 집을 지을 거고요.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도로가 되겠습니다. 도로는 사람의 혈관과 같아서 땅을 살 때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. 땅을 사면 농사를 지을 수도 있고 건축 행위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이 땅으로 인해 모든 일들이 다 벌어지지 않습니까? 이제 여기에 집을 짓고 여기에 집을 짓고 여기는 이미 집이 지어져 있잖아요. 근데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제 입주를 해서 살고 있어요. 살고 있는데 이 도로 끝에 저쪽에 이제 땅이 두 필지가 더 있습니다. 만약에 저희가 이제 땅으로 판다 그러면 이 땅을 살 때 도로에 대한 도로 사용 승낙서 또 인감을 첨부해야 됩니다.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한 집이 해외로 나갔다. 그러면 저 땅을 사도 저 땅을 사가지고 집을 지으려 그러면 해외 나가 계시니까 동의서 또 인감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. 참 그런 부분이 상당히 곤란한 부분입니다. 그래서 저기 땅을 이제 살 때는 무조건 도로 공동지분을 소유한 그분들한테 일일이 인감하고 도로 사용 승낙서를 받아서 첨부를 한 다음에 매매를 해야지 안전합니다. 네, 그래서 우리는 그 모든 절차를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서 이 도로를 도로대장에 표시를 하고 개인 공동지분으로 안 나눴습니다. 도로대장에 표시를 하고 완전히 그냥 도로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 땅을 사시는 분은 그냥 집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땅을 살 때는 이런 도로 부분을 정확히 살피시고 땅을 사시기 바라고요. 이웃은 가장 큰 조력자이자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좋은 이웃을 만나 가지고 정말 행복하게 잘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여기 이제 오셔서 전원주택을 짓거나 사신 분들은 여기 사시면서 밑에 조금만 내려가면 평상이 있습니다. 그 평상에서 여름에 더울 때 즐길 수도 있고, 여기는 풍수를 보시는 스님이 오셔가지고 저 산을 보고 연꽃이 피었다, 지리적으로 너무 좋다, 그렇게 극찬을 하고 갔습니다. 여러분, 이쪽으로 오십시오. 오시면 친절하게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요. 여러분, 저 귀농귀촌 상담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 야, 근데 동생, 나는 이렇게 영상 찍느라고, 그 동생은 저 집 짓느라고 정말 고생이 많던데 미안해 죽겠어.
예. 아니 뭐 당연히 해야 될 일인데요. 뭐. 형님 어떤 것 같아요? 돌을 지금 깔아놨는데 맨날 나무 데크만 보다가 돌 깔아놓으니까 어떤 것 같아요?
아, 나무 데크보다 돌 깔은 게 좋지.
저는 <laughs> 예.
그거 좀 깔끔하고 좋잖아.
그러니까 나름대로 그냥 좀 괜찮죠, 스타일이.
그렇지.
예.
야, 건축업자들이 와가지고 이거 보더니만, 어우, 집을 왜 이렇게 좋게 지었어요 그러던데.
그러니까 나름대로 우리는 처음서부터 얘기했잖아요. 뭐 자재 아끼지 않고, 예. 뭐 저희 살 집처럼 그렇게 한번 지어보자고 시작했던 거니까.
그러니까.
예, 예.
오늘 아침에 저 이제 그분하고도 이제 계약을 했잖아. 이제 요 35평 또 이제 집 짓기로 계약했잖아.
그렇죠. 예. 예,
그거 한번 또 우리가 또 멋지게 한번 지어보자고.
예. 그러니까 저는 뭐 양심껏 지어드리려고 뭐 제가 살 집처럼 꼼꼼하고 뭐 좋은 자재 써가지고 꼼꼼하게 그렇게 가려고.
그러니까. 그래야지 이제 사람들이 이제 집 지어달라고 믿고 이제 집 지어달라고 연락 오니까.
예.
그지?
그렇죠. 예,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집을 지면서 이 하자가 생기는 부분을 가장 싫어하거든. 예, 집을 지었으면 하자가 생기지 말아야 되거든요.
그렇지.
예, 뭐 그래서 이제 완벽하게 가려고 많이 신경 쓰고 있습니다.
맞아.
<laughs>
그래. 하여튼 우리 한번 꼼꼼하게 한번 잘 지어보자고, 동생.
예. <laughs>
<laughs> 뭐 할 말 있어?
아니요, 저 지금 돌멩이를 이렇게 깔고 요 앞에는 지금 골재를 또 다시 깔라 그래요. 앞에 주차하는 데는. 그러면 뭐 마무리가 깔끔하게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. 자, 여러분 영상 잘 보셨죠? 도로 중요성도 얘기했고, 우리가 여기 전원주택 단지를 지금 이쁘게 만들고 있는데요. 앞으로 이제 요 마무리 공사가 되면 우리가 분양 단가라든지 또 집 구조 이런 걸 생생하게 여러분들한테 다시 또 영상으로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동생, 우리 저 구독 좋아요 해야지.
예.
자, 여러분 우리 영상 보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뭐라 얘기야. <laughs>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<laughs> 그래.
<laughs>
여러분 고맙습니다. <laughs>